말론이 오늘 중성화 가요. 눈이 커졌어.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내 싸이월드 브금이었는데 한때.
언제적 싸이월드?
기억조차 안 난다. 사람 왜 이렇게 많아?
그치? 너도 모르셨지 지금? 보여주고 싶어.
돈가스 먹으러 간다 했는데 여기로 와버렸어?
여기가 어떻게 돈가스 집이에요? 돈가스 집이 어떻게 이렇게 생겨먹었어? 전 잘할 거예요. 전 잘할 거예요.
정상 수치 나왔어요. 그리고 RBC부터 RDW까지는 적혈구 수치인데 크게 이상은 없고요. PLT부터 PCT까지는 혈소판 수치인데 이상 없어서 혈구 검사는 크게 이상은 없어요.
혈액 검사 같은 경우에는 글루코즈 당 혈당 수치인데요. 당 수치는 이상은 없고 BUN, 크레아틴, 콩팥, 신장 수치예요. 이것도 정상적으로 나왔고요. TP부터 글로불린은 단백질 수치인데 크게 이상은 없고요. ALT, ALT는 간 수치인데 ALT 같은 경우에는 낮으면 크게 문제는 안 되고 높으면 문제가 되는 수치여서 혈액 검사는 전반적으로 이상은 없게 나왔습니다. 네, 이상 없게 나와서 마취하고 수술 진행할 텐데 수술 시간은 대략 한 25분.
30분 정도면 수술은 끝나는데 아무래도 이제 전신 마취하고 수술하기 때문에 마취를 좀 병원에서 어느 정도 깨고 들어가시는 게 안전해요.
되게 짧네요. 네네.
그래서 1시간 반 정도는 깨고 내려가시는 게 안전해서.
네네.
한번 봐주고.
몸이 빳빳하게 굳어있어, 지금.
잘했다.
네, 존맛이라서 다녀가세요.
네.
그러면 아직 좀 자궁이 좀 덜 가라앉은 상태여서 조금 더 부풀었는데 일단은 제거는 잘 됐어요. 그래서 여기 끝에 이제 동그랗게 난소로 해서 이제 양쪽 자궁으로 해서 한쪽으로 뭉치는 대로 이제 절개해서 제거는 잘 됐고요.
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말론이.
좀 보시기 그러시면은 네, 그러면은 밖에서 기다리시면은 네, 그러면은 안 계시면 채혈하고
제가 없는 게 얘가
태어났대?
피 뽑는데 무서워.
됐습니다. 네, 상처는 깨끗이 아물었거든요. 깨끗이 아물었고 내장칩만 좀 넣어드릴게요.
네. 네.
되게 특이사항은 없었죠?
네네네.
내장칩은 조금 넣을 때 뭐 따가운 애도 있고 그냥 멀쩡한 애도 있거든요. 피부가 너무 엄청 두껍구나.
보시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렇게 번호가 그 번호랑 보시면은 똑같아요, 이거랑.
네.
예.
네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잊어버리시거나 하면 아까 그 서류 쓰신 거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뭐 유기견 보호센터나 이런 데서 이렇게 스캔 해가지고 그 정보 입력하면은 이제 보호자분 그 입력한 거 다 나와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잊어버리시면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저희가 필요가 없어서 보호자분이 갖고 계시면 됩니다.
네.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오늘 바로, 예, 오늘 바로 목욕, 오늘 등록했으니까, 등록집 넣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내일부터 목욕해주시면 돼요.
끝인가요? 네. 목욕 내일부터요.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말론, 다 끝났어. 응?